안녕하세요. 습관닥터TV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삶의 진리와 명언편에 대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명언이 있어요. 또 저는 명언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이야기해 보고자 하는 이 명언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명언입니다. 톨스토이의 이런 명언이 있어요. 모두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생각하지만 정작 스스로 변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세상을 바꾸고 이웃을 바꾸고 누구를 바꾸고 이런 생각들은 많이 하는데 정작 스스로가 변하겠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없다는 게 이건 미스테리죠. 자, 그래서 또 그와 같은 얘기 중에 또 대표적인 명언이 또 있는데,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삶의 패턴과 방식을 변화시키지 않고 더 나은 건강과 행복, 그리고 발전과 풍요의 삶을 바란다면 그것은 단지 꿈과 망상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습관적인 삶의 패턴과 방식 그대로 놔두고, 그리고 마음속으로 뭘 바라죠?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 그리고 더 발전과 풍요의 계단에 오르는 그런 삶을 바란다고? 그런 거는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자, 톨스토이는 러시아의 작가이자 개혁가, 그리고 세계적인 소설가 중에 한 사람으로서 불후의 명성을 안겨준 대표작인 여러분 많이 알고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 등 많은 작품을 남겼어요. 근데 저는 톨스토이를 그거보다는 삶과 운명에 대한 위대한 통찰로 너무나 많은 명언을 남긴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명언을 제일 많이 남긴 사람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톨스토이하고 그 다음에 미국의 벤자민 프랭클린, 그 두 사람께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읽어봤을 때. 그만큼 명언, 삶에 대한 통찰이 대단했던 거죠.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삶과 운명을 발전시키거나 누구나 더 발전된 삶을 원하거든요. 그리고 내게 어떤 문제들이 계속 오는데도 현재까지의 삶의 패턴과 방식을 바꾸지 않는다면 항상 같은 결과를 반복적으로 얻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과 운명을 아까 말한 대로 좀 더 바꾸고 싶다면, 또는 꿈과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그것을 성취하는 가장 빠른 길은 자신의 습관을 바꿔서 자신의 수준과 가치를 현재보다 한 걸음 더, 두 걸음 더 높이는 데 달렸어요. 그것을 높이게 되면 삶의 패턴과 방식이 한 걸음, 두 걸음 더 다른 나은 방식으로 일을 처리할 거죠. 받아들이는 것도 달라지고. 자, 그래서 공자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하셨어요. 자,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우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닦아라.
수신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가정을 다스리고 더 나아가 나라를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순서로 실천해야 한다는 가르침이죠. 항상 마찬가지예요. 즉 자신의 삶의 패턴과 방식, 습관적으로 행해지는 이런 것들을 바꾸지 않는다면, 습관을 변화시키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삶과 운명은 항상 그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톨스토이 명언 중에 제가 아까 그 말만큼 좋아하는 게 있어요. 항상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현재이고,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고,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시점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다. 즉 오늘 현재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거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현재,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일, 그 다음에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내게 다가오는 그러면 그런 사람과 상황과 조건 등을 개선하고 싶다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신의 수준과 가치를 올려서 삶의 패턴과 방식을 조금만 바꿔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주변에 현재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그 현재 갖고 있는 그 에너지, 사랑 에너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긍정의 에너지, 이런 그 에너지에 맞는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생각과 말, 습관, 인격, 삶의 패턴과 방식, 서로 좋아하는 비슷한 주파수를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 여러분을 알고 싶으면 여러분의 주변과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는 어떤 상황과 조건들을 한번 돌아다 보시면 돼요. 자, 이것이 마음에 안 든다면 아까 말씀드린 자신의 수준과 가치를 끌어올려서 또 그거에 맞는 삶의 패턴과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그러면 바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사랑의 에너지를 키우는 거예요. 즉, 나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건 제가 먼저 유튜브에서 여러 번 강조했어요. 정말 중요하다고. 그걸로부터 모든 게 시작되니까요. 그러니까 나 자신 안에 있는 사랑 에너지를 키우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정과 여러분의 직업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상과 이웃으로, 그 다음에 자연과 우주 만물로 펼쳐나갈수록 여러분의 사랑 에너지는 커지고, 그 커지는 사랑 에너지만큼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사람과 상황과 조건 등이 끌어당겨진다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긍정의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항상 뭐든지 더 낫고 싶다면 이제는 우리가 뭔가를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알고 있는 아인슈타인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고난이 닥쳤을 때는 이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있어요. 문제가 발생한 시점에서 그것을 해결하라고 하면 절대 불가능하다. 자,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 전하고 똑같은 그런 생각과 그런 처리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요. 중요한 것은 관점의 전환이다. 문제를 바라다보는 관점을 전환시키면 그 속에서 기회가 보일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게 역경이라고 남들에게도 역경일까요? 그 다음에 내게 항상 그게 문제였다고 남에게도 문제였을까요? 누군가에게는 그것은 문제도 안 되는 것이 있고 누군가에게는 똑같은 일이지만 문제가 될 거예요. 즉 내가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수준과 가치가 좀 올라간다면, 그래서 제가 맨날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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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의 프로가 된다면 자신에게 다가오는 문제의 80%는 저절로 없어진다고 그랬죠. 명품이 되면 95%가 없어지고, 즉 내게 어떤 문제가 많다면 내가 아직 삶의 아마추어인 거죠. 그것을 제대로 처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처리하는 방식이 더 나은 방법을 아직 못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어떤 이야기들을 대표적으로 또 하고 있는 히포크라테스, 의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히포크라테스는 아주 재미난 말을 했어요. 누군가를 치료하기 전에 그를 병들게 한 것들을 네가 좋아하는 어떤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가 먼저 물어보라고 그랬어요. 그 말이 뭘까요? 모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지속적으로 반복한 것이 습관이 된 것이에요. 그 습관이 결국 그 사람의 건강과 성공과 행복에 문제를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러니까 히포크라테스가 정확하게 문제를 짚었죠. 왜? 네가 지금 좋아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어떤 것들을 바꿀 수 있어야만 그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그걸 물어보라고 얘기했다고 그랬죠. 자, 그럼 우리나라에도 그런 훌륭한 말씀하신 분이 계셔요. 여러분 다 알고 있죠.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 선생님은 마음이 산란하면 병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면 있던 병도 저절로 낫는다. 그리고 모든 병은 정신수양과 섭생으로 고쳐야 한다. 약을 먹고 침을 맞는 등의 의술행위는 그 다음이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치료를 하다 보니까요, 배 아파서 온 사람은 맨날 배 아파서 오고 머리가 어디, 하여튼 어떤 병으로 오는 패턴이 거의 일정한데 침 놓고 약 주면 한두 달 있다 또 똑같은 병으로 오고 또 똑같은 병으로 오고 시간이 흐르다 보면 그 병이 점점 심해져서 결국은 그것 때문에 다른 병도 생기고 세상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침하고 약을 주는 그런 치료 행위보다는 자, 이 사람의 마음가짐과 식생활 습관을 들여다보고 이걸 고쳐주지 않는다면 그냥 증상만 치료해 줬을 뿐 그 병을 점점 깊게 만들고 반복적으로 오게 돼서 결국 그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고혈압이든 당뇨든 또 어떤 거든 약을 먹어서 일시적으로 정상을 유지하는 것은 여기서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그 병이 나은 줄 알아요. 정상이래요. 약 먹어서. 아니죠. 증상만 일시적으로 정상적인 레벨로 유지시켜 주는 거죠. 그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병이 거기서 그 약을 먹어서 정상이라 멈춰지고 있을까요? 아니죠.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허준 선생님 말했듯이, 히포크라테스가 말했듯이, 톨스토이가 말했듯이 자신의 마음가짐과 즉 긍정의 힘을 더 기르고 아까 감사하는 기쁨 같은 걸로 살아가고 식생활 습관을 조금이라도 바꾸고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실제 병을 치료하는 게 약을 먹는 것으로 병이 치료되는 게 아닙니다. 점점 약은 시간이 흐를수록 먹는 양이 늘어가게 돼요. 그렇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 그 먹는 약으로 인해서 또 부작용도 생기죠. 그럼 점점 더 약을 더 많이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건강이 약을 먹어서 정상일 때는 그건 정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절대 그런 착각으로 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을 바꿔서 병을 치료해 가면서 약을 드셔야죠. 모든 것은 다 마찬가지예요. 건강이든 성공이든 행복이든 지금보다 지금 자기에게 오고 있는 이것을 줄여나가고 싶다면 여러분들의 수준과 가치를 조금, 뭐 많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2% 부족한 사람이라고 그랬죠. 1도 모르는 사람이고. 자, 여러분 2% 부족하니까 두세 가지만 바꿔주시면 돼요. 거의 엄청나게 사람이 바뀌라, 수준과 가치 바꾸라니까 아, 되게 어렵고 뭐 그거 어떻게 아니거든요. 아니, 두세 가지만 바꾸면 돼요. 여러분 삶 잘못되나 잘되나 큰 차이가 없어요. 두세 가지만 확실하게 바꿔준다면 여러분의 삶은 지금보다 반복되는 문제 다 없어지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꿈과 목표 이루는 그런 삶에 가까워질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습관닥터TV 꾸꾸박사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우리 행운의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